폭력 가해자로 10대 청소년들이 급증을 하고 있는 이유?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은 교제를 하는 연령대가 많이 낮아졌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20살 때 처음 만나봐가지고
그게 더 신기하고요. 어,
아니 도대체가 <laughs> 오늘은 뭐 탕수육 먹방인가요?
네.
네, 막탕인가요? 막탕? 막탕 먹자!
맛있어요.
<laughs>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아니 안 되겠다. 입 쪽있다. 네. <laughs> 요즘 그 연일 뉴스를 뜨겁게 달고 있는 거 우리가 저번에 스토킹 편도 했잖아요.
네.
제가 이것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연장선상이라고 봅니다. 바로 법톡스 8화는 폭력은 사랑이 아니다, 데이트 폭력입니다.
아,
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이 미화가 될 뻔했지만 전혀 아름답지 않은 폭력.
음, 음,
사실 이 데이트 폭력이라는 말도 말에 굉장히 그 어순이, 그 어폐가 있어요. 폭력하면 굉장히 무서운데 데이트 폭력하면 뭔가 약간 귀여워 보이는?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바바리맨도 사실은 바바리맨 하니까 뭔가 약간 중화된 느낌이잖아요. 성범죄자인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용어를 바꿔서 사용하죠.
어떡해요?
실제로 검찰청에서도 이제 데이트 폭력이란 용어 대신에 교제 폭력, 네, 교제 중에 일어나는 폭력, 이런 의미로 이제 교제 폭력이라는 용어로 바꿔 사용하기 시작했으니까 저희도
네. 아, 교제폭력. 네네. 그러면 저희도 그럼 바꿔 사용해 볼까요? 오늘은 교제폭력. 그러니까 교제를 하다가 일어나게 된 폭력이죠.
음,
그래서 그걸로 인한 것들을 뭐가 있는지, 그걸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얼마 전에 지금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실화탐사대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많이 알려졌지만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에서 되게 많이 다뤄가지고 최근까지도 그 재판 과정에 대해서 계속해서 속보로, 이게 워낙 뜨거운 감자여서 바리깡남 사건이었습니다. 이거 보셨죠?
네.
어떠셨어요? 이거 딱 보고?
아, 처음 접한 장면이 그 남자친구와 같이 뭐, 그 오피스텔의 계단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뭐 남자친구가 뭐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여자친구가 안경을 이렇게 딱 벗고 그 남자친구를 폭행을 하는 그 장면이었거든요.
네. <gasps> 네네네네.
근데 보통 우리가 폭행이라고 하면은 상대방이 갑자기 와가지고 무지물식간에 탁 때리고 뭐 다툼을 하다가 싸우고 싸우다가 때리고 뭐 이런 장면을 생각하게 되는데 이 사람은 스스로 안경을 벗어요, 피해자가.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게 그동안 계속해서 상습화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기력해 있는 거예요.
네, 무기력해진 거죠.
이미 보통은 이렇게 데이트 폭력을 하게 되면 그 가스라이팅에 이미 세뇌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대요. 피해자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무력한 거죠.
음,
처음에는 그 두 분도 연애 연인과 같았대요. 연애 연인처럼 그렇게 알콩달콩 또 남자분이 되게 사랑 표현도 잘해주시고 막 그렇게 예쁘게 사랑을 하셨대요. 근데 한 3, 4개월 정도 지나니까 남자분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했대요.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계속 집착하기 시작하면서 자기보다 앞서서 걷지 말아라. 말 두 번 하게 하지 말아라. 그리고 남자에 대한 건 어떤 언급도 하지 않기. 최대한 내 옆에 붙어있기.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떤 규칙을 세밀하게 만들어가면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죠.
너무 충격적인 게 일단 기사를 막 보다가 사진이 나와 있는데 이게 뭐야 고슴도치 하고 봤더니 그 여자분의 머리 상태였던 거예요.
음,
그 일명 그 바리깡이라고 하는 것으로 너무 흉측하게 밀어놨잖아요.
네.
여튼 이 사건 어찌됐건 네, 법이 올바른 판단을 해서 제대로 네, 피해자의 마음을 잘 달래주는 그런 판결을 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희가 일명 데이트 폭력, 그러니까 교제폭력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말씀 여러분께 드리고요. 그런 움직임도 있다고 아까 미변이 여러분께 전해드렸었죠.
이 4년간 이 교제폭력 신고가요, 19,000여 건이나 네, 접수가 됐대요. 재범률은 76%. 데이트 폭력이 매일 약 50건 이상이 발생한다고 해요. 우리나라 통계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미혼 여성 10명 중에 3분이 데이트 폭력 경험이 있어요.
아마도 이제 데이트 폭력의 범주가 이제 신체적 폭력뿐만이 아니라 뭐 언어적인 폭력, 뭐 통제하는 거, 뭐 너 옷을 뭐 짧은 거 이런 거 입고 다니지 마, 뭐 이런 것들 다 포함해가지고 이제 혹시 통계를 낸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조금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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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네네. 음, 음.
진짜 되게 많아요.
아, 그러니까.
음,
그리고 이런 데이트 폭력이 어린 친구들일수록 더 많아요. 그 이유가, 되게 그때는 막 정말 사랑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어,
네, 근데 지나고 보면은 <laughs> 사랑도 삶의 어떤 일부다라는 거를 알게 되는데 어릴 때는 사랑이 전부인 것처럼 느껴지게 되거든요.
아, 어린 나이면 몇 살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글쎄? <laughs> 네.
20대를 얘기하는 건지.
네, 20대 아무래도 좀 더 어린 친구들, 이제 사회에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는.
아,
아, 저는 중고등학교 애들 얘기하는 줄
나도, 나도.
<gasps> 죄송해요.
알았습니다.
저는 20살 때까지 남자친구를 <laughs> 사귀어본 적이 없어요. 내 기준에 맞췄어요. 아, 전 대학교 딱 들어가서 그때 처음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어, 음,
우리 그러면 첫사랑 얘기할까? <laughs> 데이트 폭력 사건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여튼 막 계속해서 지금 발생하고 있지만 또 증가 추세에 있어요. 최근 한 조사를 보니 <gasps> 10대 청소년들도 데이트 폭력, 이 교제 폭력이 어마어마하네요.
음,
이게 가해자들 중에 10대 청소년들이 1년 사이에 69% 증가했대요. 비단 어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데이트 폭력 가해자로 10대 청소년들이 급증을 하고 있는 이유?
음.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은 교제를 하는 연령대가 많이 낮아졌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20살 때 처음 만나봐가지고.
그게 더 신기하고요. 이 친구들이 워낙 이제 매체에 노출이 잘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뭐 이게 100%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1인 방송, 유튜브 이런 데 조금 폭력적인 성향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우리처럼 이렇게 약간 뭔가 교과서적이진 않잖아요.
그치, 우린 EBS고.
<laughs> 우리니 그렇지.
방송을 치면 우리는 EBS 않은 내용을 담고 있는, 그렇지 않은 내용을 담고 있는 콘텐츠에 무방비 상태에서 노출이 된단 말이죠.
EBS 법조계 편. 맞아요.
그러면 이게 옳고 그름을 이제 판단하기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냥 이제 흡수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조금 있을 수 있겠다.
맞아요. 이 데이트 폭력 사실 단순 폭력으로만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굉장히 상습적이고 되게 음지에서 이루어지고 이걸 피해자가 엄청나게 엄청난 그 용기를 내서 밝히지 않는 한은 결국에는 이게 뭐 죽음이나 사망으로 마무리되는 경우들도 많아서 굉장히 비극적이거든요.
네, 네,
그 시작이 스토킹이나 폭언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음,
그럴 때 이거 시작인가?
음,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갑자기 싸우는데 남자친구가 물건을 나한테는 안 던졌지만 뭐 옆으로 던졌다랄지, 뭐 주먹으로 뭐 벽을 빵 쳤다랄지, 뭐 옛날 드라마 보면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어,
밥 먹을래? 나랑 뽀뽀할래?
차 세워 빨리!
근데 옛날에는 그걸 되게 멋있게 하는 장치로 썼지만 한 개도 안 멋있거든요.
<laughs> 어, 어, 그죠.
옛날에 이덕화 선생님이 그거 했어요. 멋진 남자 막 이렇게.
맞아.
아무튼 그런 장면들이 미화가 됐던 정말 웃지 못할 시대적 뭐 그런 배경도 있어요.
네. 네.
이럴 때 우리가 그 낌새를 느꼈다. 그때 어떤 방법을 취할 수 있어요? 옵션을.
일단 한 번 한 사람은 뭐 두 번도 할 수 있고 세 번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거를 이제 너무 가볍게 넘기지 말고 뭐 증거를 확보해 두는 게 좋겠죠.
맞아. 음. 음.
이런 부분들을 입증하려면 처음부터 이렇게 작은 거라도 사소한 거라도 조금 찜찜하다 그럼 증거를 남겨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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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녹음이에요?
가장 손쉬운 게 녹음, 문자, 뭐 카톡 이런 거 남겨놓는 거.
음. 캡처해 놓는다거나. 무엇보다 이 데이트 폭력을 제대로 신고 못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보복에 대한 두려움이죠.
보복이죠. 그게 두렵기 때문에 사실 힘으로 밀리는 피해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저어될 수밖에 없는 문제가 바로 이 보복에 대한 문제입니다.
네.
최근에도 이 데이트 폭력 사건이 있었는데 자신을 신고한 전 여자친구 집을 찾아가서 기다렸다가 여자친구는 물론 그 가족에게도 엄청난 해를 입힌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 가해 남성이 단순 스토커로 신고가 돼서 불구속 수사로 이게 진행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보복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만약에 그 피해 여성이 데이트 폭력을 신고하지 않았다면 엄마랑 언니가 죽지 않았을까?
어.
그렇다면 그 피해 여성 어떻게 됐을까? 하는 이런 딜레마에 우리가 다 같이 빠지게 되는 거죠. 일단 뭐 사랑하는 사람한테 폭행을 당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큰 고통이고 또 평생 그 큰 트라우마가 남게 되잖아요. 헤어지고 난 후에 피해자 치료도 필요해 보이는데 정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있을까요?
이제 검찰청에도 범죄 피해자를 지원하는 센터가 있고요.
음, 음,
경찰서에도 있고, 경찰청에도 있고요. 그리고 지자체에서도 이렇게 범죄 피해자 지원하는 그런 기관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맞아요.
지난 회에서도 언급했던 1365 모든 폭력 범죄 피해자들 지원이 잘 되고 있어서.
네. 아, 네. 여러분 제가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이 번호. 네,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아, 폭력은 절대 사랑이 될 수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없죠.
폭력 안 멋있다니까? 안 멋있다고 막 이거 이 세상 그 무엇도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래.
근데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소유합니까? 우리 팽손이도 미변이 소유할 수 없다 보니까 자기가 꼭 자기 월급으로만 또 퀴즈를 쏘겠다고.
밥 먹을래? 나랑 뽀뽀할래?
자, 이제 우리가 퀴즈를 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중 데이트 폭력이 아닌 것을 맞춰주시면 돼요.
자, 1번. 네. 여자친구의 말에 기분이 나빠 화가 나 소리를 지르며 때리는 시늉을 했다.
자, 그리고 2번.
여자친구 행동이 의심이 되어 핸드폰을 강압적으로 뺏어서 확인했다. 자, 3번. 3번. 여자친구가 너무 예뻐 볼에 뽀뽀를 했다. 4번. 여자친구의 옷차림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가위로 잘라버렸다. 아.
자, 정답을 잘 맞춰주시고 퀴즈 정답자는 또 저희가 한 잔 말고 두 잔으로 보답한다는 소문이 있길래 <laughs> 맞나요?
짠.
네, 우리 팽손이가 내가 그렇게 무슨 일이 있어도 자기가 커피는 쏜다면서 팽손이가 커피를 쏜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정답 재미있게 남겨주시고 우리 법톡스 구독, 좋아요 꼭꼭꼭 함께 해주시고 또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여러분 뭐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여러분 고민되시는 문제들, 아, 이게 법적으로 해결이 가능한가? 나한테 유리할 수 있을까? 네, 미변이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댓글창에 꼭 남겨주세요. 어떤 이야기인지 연락처를 남겨주셔도 되고 뭐 메일 주소를 남기셔도 돼요.
음.
뭐 전화번호 남기시 조금 그러시면 네, 그러면 연락을 드릴 겁니다.
오늘따라 우리 똑똑이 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응. 아, 진짜 오늘 핑크 입더니 마음이 많이 <laughs> 예뻐졌네.
어. 그래? 우리 똑똑이들 행복하세요 한번 해요.
어, 좋아. 알겠어. 자, 톡톡이들.
행복하세요.
네.